네, 안녕하십니까. 그것이 알고 싶다의 김상중 하이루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비가 굉장히 많이 왔는데요. 그래서 제가 옷을 새로 꺼낼게, 꺼내, 새로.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비가 굉장히 많이 왔는데요. 그래서 옷을 입었는데 말입니다. 굉장히 구린데 말입니다. 얼굴은 좀 잘생겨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놀랍게도 마술을 배우게 되면 얼굴이 잘생겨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험을 해보았는데요. 결과는 구란데 말입니다. 네, 오늘 주제는 말입니다. 과연 유아기 아이들은 잘생김과 못생김을 구분할 수 있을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실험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보시죠. 보민아, 다시 큰 목소리로 대답해 주세요. 아빠가 잘생겼어요? 이 사람이 잘생겼어요?
이 사람!